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지난 시간에 좀 이어서 말씀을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서가 뭐를 좋아했다고요? 팥죽. 뭐 팥죽이라고 하는 것을 뭐 특별하게 지칭하지는 않았지만 에서가 특별히 좋아하는 뭐가 있었다? 별미. 이 별미라고 하는 것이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 아버지의 그 아들이에요. 그래서 그 아버지가 에서 아들을 망하게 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그 이유가 뭔가 한번 보십시다. 자, 창세기 27장. 자, 1절, 2절, 3절, 4절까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삭이 시작. 이삭이 나이가 많아 눈이 어두워 잘 보지 못하더니 맏아들 에서를 불러 이르되 내 아들아 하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이삭이 이르되 내가 이제 늙어 어느 날 죽을는지 알지 못하니 그런즉 네 기구 곧 화살통과 활을 가지고 들에 가서 나를 위하여 사냥하고 내가 즐기는 별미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와서 먹게 하여 내가 죽기 전에 네 마음껏 내게 축복하게 하라. 자, 아버지 문제가 뭐예요? 죽기 전에 별미 한번 먹어보고 죽겠다. 사장님, 죽기 전에 내가 그거 한번 먹어보고 죽겠다. 나쁜 일이에요? 좋은 일이에요? 그죠, 그죠. 네, 그 먹어도 되고 안 먹어도 되고. 그런데 이게 뭐 사람이 이제 죽기 앞서서 그거 한번 드시고자 하는데 어떤 자식이 마다하겠어요? 그죠? 이 죽음 앞에, 임종 앞에. 사람이 또 뭐 돌아가시면 죽은 사람을 위해서는 뭐 모든 것을 다 하기도 하는데, 그런데 이제 그 뒤에 아무런 문제가 없었으면 괜찮은데 지금 아들한테, 맏아들한테 야, 너 별미 좀 한번 만들어 와봐. 그래 놓으니까 그는 별미 때문에 가서 들에 나가서 쌩 고생하다가 뭐 한 거예요? 배가 고파가지고. 그러니까 또 자기도 뭐 생각이 나? 그 만들어 놓은 별미 때문에 이 생각이 나가지고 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은 태어나면서 죽을 때까지 뭐 때문에 망하는 거예요? 먹는 것 때문에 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에 이 먹는 것만 잘 정리하고 조절만 하면 인생 성공합니까? 어떻게 성공해요, 안 해요? 집사님. 성공할 것 같습니까? 사람의 모든 실패가 사실은 먹는 것 데서 옵니까? 정말 먹는 데서 오는 것입니다. 뭐 여기 별미 아버지가 아들한테 못 먹을 것 가져와라 그런 거 절대 아니에요. 그죠? 하나님이 먹으라는 것 그거 뭐 만들어 먹고 그렇게 했습니다. 우리 사장님처럼 그거 뭐 먹어도 되고 그거 뭐 안 먹어도 되는데 그거 하필이면 그거 별미 만들어 오라 그래가지고 아들 지금 하나 뭐 한 거예요? 큰아들 잡은 거예요. 큰아들 잡은 거예요. 네. 그래서 우리는 큰아들 잡지 맙시다. 굳이 먹고 싶더라도 내가 내 손으로 해먹을 수 있으면 먹고 내 손으로 해먹을 수 없으면 뭐하고? 말고. 네, 그러면 돼요. 내 손으로 못 해먹는데 그거를 누구 보고 해오라 그래가지고 이 큰아들 잡아가지고 이런 지금 사단이 난 거예요. 물론 그것 때문에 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그런 요인도 하나가 있었다. 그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계속해서 말씀을 좀 보십시다. 아버지도 문제입니까? 그 다음에 또 나오면 엄마도 또 문제예요. 그러니까 이 문제의 부모는 있어도 문제의 자식은 없다. 그 말이 있는 것입니다. 늘 문제는 누구야? 부모야. 부모가 잘하면 자식이 문제가 없어요. 이게 부모가 정말 잘하면 뭐 얘는 또 안 그런 얘가 얼마든지 있긴 하지만, 그러나 우리 오늘날 하는 말이 문제의 부모는 있어도 문제의 자식은 없다. 그 강형욱 개도 똑같은 거예요. 그때요. 문제의 주인은 있어도 문제의 개는 없다. 맞아요? 거기서 분명히 나오더라고. 그래서 그 개의 모든 문제는 개한테 있는 게 아니고 그 강아지 주인한테 있더라고. 그래서 아무리 문제견도 누구한테 가면 그 강형욱 그 아저씨한테만 가면 이 개가 완전히 바뀌어. 그래서 이 교회도 똑같은 것 같아. 목사가 문제가 없으면 성도들도 문제가 없는 것 같아. 아멘? 네, 그런 것 같아요. 예, 문제 목사가 있지 문제 성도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목사도 정말 잘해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목사의 제일 중요한 것은 모든 성도들에게 평등입니다. 이 평등과 공평만큼 더 좋은 게 없어요. 이 목사가 아무개 집사님한테 특별하게 잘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장로님. 그래도 장로님한테 특별하게 잘해주면 좋잖아요. 아니에요? 그래서 모든 문제는 이 목사가 어느 편에 설 때 늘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이게 편애하는 거는 부모가 자식을 위한 가장 나쁜 거예요. 큰 아들 돈 조금 더 주고 작은 아들 조금 덜 주면 될까 안 될까요? 집사님. 아들이라고 조금 더 주고 딸이라고 좀 덜 주면 될까 안 될까요? 그럼 어떻게 똑같이 하실 겁니까? 어떻게 장로님 똑같이 합니까? 아니요. 똑같이 하고 계세요? 모르지 뭐. 집사님이 나중에 살찌기 할지 누가 알아요? 장로님 몰라요. 그건 여자들이 아시는 거지. 이거 줄 것도 없고. 예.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중요합니다. 우리 사장님 큰아들 둘째 아들 똑같이 합니까? 아, 역시. 예. 그래서 아들이 혼자 있는 분들은 괜찮아, 그죠? 예, 예. 아들이 혼자 있는 분은 뭐 괜찮아요. 아무 문제 없어요. 집사님 어떻게 뭐 아들이라고 더 해줍니까? 딸이라고 덜 해줍니까? 아, 줄 거 없어요? 네, 다행입니다. 지금 이제 아버지가 이제 문제를 제기했고 문제를 시작했어요. 문제를 시작했는데 이제 엄마도 또 다른 문제가 따라가는 것입니다. 자, 얘기해 봅시다. 5절에 이삭이 그의 아들 에서에게 말할 때에 리브가가 뭐 하였더니? 네, 들었더니. 네, 엄마들이 이렇게 이런 데는 귀가 밝아. 여성들이 말이에요. 아들한테 살짝 한 거를 갖다가 엄마가 탁 들어요. 들었더니 에서가 사냥하여 오라고 들러 나가매 리브가가 엄마가 그의 아들 야곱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 아버지가 너 형 에서에게 말씀하시는 걸 내가 들으니 이르시기를 나를 위하여 사냥하여 가져다가 별미를 만들어 내가 먹게 하여 죽기 전에 여호와 앞에서 내게 축복하게 하라 하셨으니 그런즉. 자, 같이 읽어봅시다. 내 아들아, 시작.
야곱이 그 어머니 리브가에게 이르되 내 형 에서는 털이 많은 사람이요 나는 매끈매끈한 사람인즉 아버지께서 나를 만지실 때에 내가 아버지 눈에 속이는 자로 보일지라 복은 고사하고 저주를 받을까 하나이다. 어머니가 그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너의 저주는 내게로 돌리리니 내 말만 따르고 가서 가져와라. 누구 말만 따라라? 책임은 누가 지겠다? 엄마가 지겠다. 지금 이제 전적으로 이 엄마는 둘째 아들 야곱 편, 아버지는 큰아들 누구 편? 에서 편. 아주 양분되어 있어요. 집사님은 큰아들 편이에요? 둘째 아들 편이에요? 솔직히 말해봐요. 말 못해요? 나름대로 엄마들이 다 자기 편이 있어요. 말은 안 하지만 제가 알아요. 네, 나름대로 다 있습니다. 자기 편이 다 있습니다. 그게 정이 조금 더 가는 편이 분명히 있어요. 그런데 여기 엄마 리브가도 지금 누구에게 더 정이 가는 거예요? 둘째 아들 이 야곱에게 더 정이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엄마가 지금 일을 꾸미는 것입니다. 엄마가 일을 안 꾸미면 어떻게 될까요? 엄마가 그냥 아버지가 큰아들, 남편이 큰아들 에서에게 장자권을 물려주고 복을 빌어주는구나, 그렇구나, 그래 가만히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래가지고 에서가 장자권을 그냥 이어받을까요? 지금 엄마는 지금 뭐가 걱정이에요? 이 장자권이 누구에게 왔으면 좋겠어? 둘째 야곱에게 왔으면 좋겠어. 그런데 아버지가 뭐 하는 거야? 그냥 원래 하던 대로 큰아들에게 장자권을 주려고 하는 거야. 그런데 엄마가 봐서는 큰아들 에서는 장자를 이을 그런 재목이 안 돼. 못 돼. 재목은 누가 되는 게 나아? 동생 야곱이 훨씬 나아. 그래서 엄마가 판단하기를 내가 아버지가 하는 일을 제껴놓고 이제 하나님의 일을 누가 하는 거야? 엄마가 하는 거야. 우리 사람들이 그런 일들을 많이 합니까? 하나님이 해야 할 일을 내가 할 경우 우리가 그렇게 해야 합니까? 우리의 삶이 늘 하나님보다 우리가 앞서가면 안 되는 거예요. 집안의 일도 가장이 있는데 가장보다 다른 사람이 먼저 앞서가면 늘 그 일이 그르쳐요. 교회 일도 동일한 거예요. 예, 뭐 목사나 우리 장로님들, 이 직원들이 그러한 일들이 있는데 이거보다 다른 사람이 앞서가면 일이 늘 그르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모든 일에는 이렇게 순서와 절차가 다 있는 거예요. 거기에 맞게끔 우리가 이렇게 나가면 큰 문제가 없는데 그런 순서와 절차를 무시하고 일을 해 나갈 때에 이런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지금 여기 엄마 이 리브가가 그 일을 행한 거예요. 여기 부조와 선지자 180쪽에 있는 말씀이에요. 한번 잘 들어보세요. 야곱과 리브가가 그의 목적은 성취하였으나 그들이 얻은 것은 다만 기만으로 말미암은 고민과 슬픔뿐이었다. 얻은 건 뭐가 얻었다고요? 고민과 슬픔. 하나님께서 야곱이 장자의 명분을 받으리라고 선언하셨으니 그들이 만일 믿음으로 그분께서 그들을 위하여 일하실 때까지 기다렸더라면 그분의 말씀은 그분께서 정하신 때에 성취되었을 것이다. 아, 아멘입니까? 성도의 인내가 필요합니까?
내 생각 같지 않더라도 좀 참아 기다릴 줄 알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일하는 것에 앞서가면 이 리브가처럼 되는데, 여기 있는 말씀 참 재밌잖아요. 그들이 얻은 것은 다만 기만으로 말미암은 고민과 슬픔뿐이었다. 결국 엄마가 일을 앞장 세워가지고 간 결과가 뭐예요? 멀쩡하게 잘 있는 아들과 생이별해가지고 그 아들 평생 보지도 못하고, 또 그 아들은 나가가지고 평생 뭐하고? 생고생하고. 이게 결과가 뭐예요? 하나님보다 앞서간 결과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시간과 때를 기다리지 않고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성취하려고 했을 때에 일어나는 그 결과가 오직 고민과 슬픔뿐이었다라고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하나님의 자녀라고 공언하는 말한 많은 사람들처럼 그들은 그 문제를 그분께 맡기려고 하지 않는다. 이 리브가의 문제뿐만 아니라 오늘 저와 여러분 우리의 문제일 수도 있는 거예요. 우리 가정에 또 내 삶 속에 또 우리 교회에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들, 해결해야 할 문제들이 있나 생각하면 우리가 그거를 기도하며 하나님께 맡기고 한번 기다려 보십시다. 그러면 하나님이 역사하실까요? 네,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리브가는 자신이 아들에게 한 잘못된 권고를 통철이 회개하였다. 이것이 야곱을 리브가에서 분리시킨 원인이 되어 그 여자는 아들의 얼굴을 다시 볼 수 없었다. 얼마나 슬픕니까? 얼마나 비참합니까? 얼마의 자기의 잘못된 행동으로 인하여 그 사랑하는 아들을 평생 보지를 못하였으니 그 아들 얼굴도 못 보고 엄마는 죽은 거 아니에요? 계속 뭐 하는 겁니까? 탄식하는 거죠. 추석이 됐는데 아들은 안 돌아오고, 그죠? 명절이 됐는데도 아들이 안 와요. 이놈이 죽었는지 살았는지. 요즘 같으면 전화라도 하는데 전화도 안 되고 밥이라도 제대로 먹었겠습니까? 잠이라도 제대로 잤겠습니까? 늘 누구 생각? 아들 생각. 부모가 그렇잖아요. 집에 있는 아들보다 누구 생각나? 나가 있는 자식 더 생각나는 거예요. 집에 있는 자식은 먹는 거 안 남겨놓는데 우리 한국 어른들은 꼭 나가 있는 자식은 먹을 거 뭐 해놔요? 챙겨놓잖아. 들어오면은 그 자식 먹이려고. 엄마 리브가가 얼마나 그랬겠어요. 나의 잘못된 그 한 번의 선택으로 인하여 이 아들에게 무지무지한 고통과 아픔을 준 그것을 그렇게 회개하면서 한평생을 사는 거 아닙니까? 장자의 명분을 받은 그 시간부터 야곱은 자기 정죄에 억눌리었다. 그는 아버지에게, 그의 형에게, 자신의 영혼에게, 그리고 하나님께 죄를 지었다. 짧은 시간 동안에 그는 일생 동안 후회할 일을 저질렀다. 그 짧은 시간에 죄를 지었지만 그는 평생 그 죄를 가지고 안고 사는 거예요. 조금만 참았으면 돼요. 조금만 참았으면 되는데. 조금만 참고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한번 물어보고 기다렸으면 됐는데, 하나님, 이것이 이 일을 하는 게 하나님의 방법입니까? 하나님, 저를 지도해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고 기다렸으면 됐는데 그렇게 하지 않은 거예요. 그의 오랜 세월 후에 자신의 아들들의 악한 행동이 그의 마음을 억압하였을 때 이 광경은 그 앞에 역력히 떠올랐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큰아들, 사실 이제 에서의 문제에 있어서 이게 화잇 부인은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 거니? 쟤는 벌써 이제 장자권이 쟤한테 갈 수 없었다고 하는 그 하나의 사건을 어디에서 두고 있는가 하냐면, 물론 이 팥죽에서 이 장자의 명분을 경홀히 여기는 것도 있긴 있었지만 이 에서가 잘못된 것을 한 것은 사실 어디에 있었냐면 살아남은 기별 88쪽에 나온 말씀인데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에서는 우상 숭배하는 두 아내를 맞이했는데, 그러났어요. 뭐라고요? 우상 숭배하는 두 아내를 맞이하였는데 이것은 이삭과 리브가에게 큰 근심거리가 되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삭은 에서를 야곱보다 더 사랑하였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결정적인 단서가 뭐냐면 에서가 그 장자권을 영위할 수 없었던 그것은 에서가 우상을 숭배하는 두 아내를 맞이하게 된 그 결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부조와 선지자 179쪽에도 계속 설명하는데 어떻게 표현하는 거니? 단순히 외모와 세속적 매력에 끌려 에서는 헷 족속의 딸들 중에서 두 아내를 취하였다. 뭐 보고 취하였다고? 외모와 세속적 매력. 그러니까 헷 족속의 딸들이 되게 예뻤던가 봐요. 그러니까 이 뭐만 본 거예요? 예, 얼굴만 보고 선택한 것입니다. 그들은 거짓 신들을 섬기는 자들이었으며 그들의 우상 숭배는 이삭과 리브에게 쓰디쓴 근심이 되었다. 이 며느리 한 사람도 아니고 한 사람이 두 아내를 데리고 왔는데 둘 다 그냥 이방신을 섬기는 사람. 하나님을 섬기는 이 가정이 풍지박산 났을까요? 네, 풍지박산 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뭘 하느냐? 에서는 언약의 조건 중에 하나를 깨트려 버렸는데 그것은 선민과 이방인 사이의 통혼을 금지하는 조건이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더 이상 에서에게는 뭐가 될 수 없었냐면 장자의 명분을 이어갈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어버린 거예요. 그 하나님께서 에서를 선택할 수가 없었어요. 그러면 당연히 누구에게 오는 거예요? 야곱에게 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믿음으로 기다리면 되는데 그 하나님의 그 일을 엄마가 기다리지를 못했던 거예요. 엄마의 큰 실수 중에 실수예요. 그래서 엄마의 잘못된 하나의 실수가 아들을 뭐 한 거예요? 평생 힘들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 엄마들 혹시 그런 거 있으면 기도해야 합니까? 네. 또 두 번 다시 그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미 여기 계신 분들은 뭐 다 큰 문제인데 저 안에 계신 엄마들이 걱정이에요. 저 안에 계신 엄마들 잘 듣고 계십니까? 그 안에 계신 엄마들이 앞으로 문제라고. 무슨 문제냐고? 이 야곱처럼 엄마가 리브가가 잘못된 선택을 하면 야곱이 평생 고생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런 잘못된 선택을 엄마 리브가처럼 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리브가의 잘못은 뭐냐? 하나님보다 앞서간 선택을 했기 때문에 야곱이 평생 고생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거기 엄마들은 내 아들, 내 자식을 평생 고생시키지 않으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된다? 하나님보다 앞서가면 안 된다. 그 말 하는 거예요. 네, 엄마들 아셨죠? 네, 네, 요거 들으면 됐어요. 네. 지금 하나님께서 장자의 명분을 이 맏아들 에서에서 야곱에게로 사실 넘기신 거예요. 그런데 이 엄마와 야곱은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내 힘으로 뭐 하려고? 쟁취하려고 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큰 실수 중에 한 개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 에서가 정말 원했던 건 뭘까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에서의 원하는 것. 자, 장자의 명분인가? 아니면 장자의 물질적 축복인가? 이거예요. 에서는 뭘 원했을까요? 장자의 명분을 원했을까요? 장자가 됨으로 말미암아 누리게 될 그 재산권을 원했을까요? 분명히 재산권이겠죠. 명분을 원했으면 이런 짓거리를 안 하죠. 그죠? 네. 자, 부소와 선지자 178쪽에 있는 말씀이에요. 이삭은 그의 아들들에게 이 특권들과 조건들을 알리고 장자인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명백하게 말했다. 너는 이제 장자의 명분을 받을 사람이라는 걸 명백하게 말했다. 자, 그러나 에서는 1번. 에서는 1. 헌신을 좋아하지 않았고 종교 생활을 애호하지 않았다. 이게 첫 번째 에서의 문제. 자, 에서는 뭘 좋아하지 않았다고? 헌신을 좋아하지 않았고 그 다음에 뭐를요? 종교 생활을 애호하지 않았다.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거 좋아하지 않아요. 그리고 교회에 와서 이 교회와 이 성도들과의 이런 종교 신앙 활동, 거기에 뭐가 없어요? 관심이 없어요. 누가 그랬다고요? 에서가 그랬다고. 그러면 혹시 나는 그러지 않을까? 나는 혹시 교회 생활하는데 이거 뭐 이렇게 교회에서 뭐 하자 그러면 거기에 관심 없지 않을까? 아, 뭐 그런 거 왜 해? 뭐 이런 일로 인하여 우리 한번 헌신해 봅시다. 아유, 귀찮게 그런 거 왜 해? 그거는 지금 에서가 선택한 첫 번째 문제였습니다. 두 번째, 영적 장자의 명분에 동반된 요구들이 그에게는 반갑지 않은 일뿐 아니라 오히려 달갑지 않은 구속이었다. 자, 영적 장자의 명분에 동반된 요구들, 그거 별로 관심 없는 거야. 영적 장자의 명분은 뭘까요? 나중에 알지만 영적 장자의 명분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교통하고 자기의 가정을 위하여, 그 가족을 위하여 이러한 속죄의 제물을 드리고 대대로 내려오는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으로서 이 가치와 이것을 지니고 그 후대의 사람들에게 그런 것을 가르치게 하고, 이것은 지극히 뭐한 거예요? 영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에서의 관심은 이런 영적인 일에 관심이 있다 없다? 관심이 없는 거예요. 연말 기도 주일합시다. 관심이 없어요. 전도해야 합니다. 관심이 없어요. 교회 뭐 합니다? 관심이 없어요. 그 관심의 대상이 아니에요. 교회 일은 오직 뭐에만 관심이 많다고? 우리가 달란트를 하는 목적은 뭡니까? 그 과정을 하자는 거예요. 그죠? 예배 출석하자. 1달란트. 달란트 받으려고 교회 나온 사람 아무도 없잖아. 그죠? 그렇잖아요. 그까지 1달란트. 이제 시가로 말하면 약 한 50원 돼요. 성경 통독하자. 해야 합니까? 달란트 안 줘도 해야 합니까? 그럼요. 감사 노트. 우리 감사의 생활 해야 합니까? 그런데 안 하잖아요. 달란트 줘도 안 해. 기타 등등 이 모든 것들이, 이것들이 달란트를 얻는 그거에 목적을 두고 하면은 에서가 되는 것이고, 아, 우리 교회에서 이렇게 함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영적으로 좀 더 성숙해지자. 우리 교회가 이런 걸 원하는구나. 우리 장로님들과 집사님들이, 우리 성도들이 영적으로 좀 작년보다 올해 더 발전되고 더 하나님과 가까워지기 위하여 이러한 것들을 계획하고 우리에게 자꾸 이야기하시는구나. 아, 그러면 내가 더 뭐 해야 된다?
더 기도하고 더 영적인 사람으로 변해가고 더 말씀 보고 우리가 더 예배에 참석하고 우리가 더 종교적인 활동 모임에 더 적극적으로 모이고, 그래서 우리가 시작할 때 연초보다는 연말에 마칠 때에는 내가 더 영성 있는 사람으로 더 하나님과 가까워진 사람으로 그렇게 변해가는 모습을 우리가 보여줘야 합니까? 아멘이에요? 그렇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지 아니하고 이 에서는 여기에만 관심이 있는 거예요. 자, 세 번째, 아브라함과 세우신 하나님의 언약의 조건이었던 율법이 에서에게는 속박의 멍에로 생각되었다. 와, 뭐가요? 아브라함에게서부터 내려온 그 율법이 뭐였다고? 속박이었다고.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이게 뭐예요? 우리가 좀 자유로워야지. 목사님, 안식일은 좀 우리가 자유로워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음 놓고 자유를 누려보세요. 그게 자유인가? 이 안식일은, 안식일의 주인이 누구라고요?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다. 이 말에 앞서 말씀하신 것은 이 안식일은 누구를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고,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고 누구를 위하여 있는 거라고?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라고. 그래, 얼뜻 들으면 그 안식일이 그 주인이 나인 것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안식일에 쉬어라 그래요. 그래, 쉬어. 누가 쉬어야 돼? 내가 쉬는 거야. 그래서 이 안식일의 주인이 누구냐면 난 거야, 내. 그래서 이 안식일 날 누구 마음대로 해? 내 마음대로 하는 거야. 그래, 여러분들 마음대로 해보세요. 여러분들 마음대로. 그 주인이 누구예요, 그러면? 그 안식일에 여러분들 마음대로 하면 그 주인이 여러분들 자신이 되는 거예요. 그 하나님께서 그거를 방지하기 위하여 인자는 안식일에도 뭐라? 주인이라. 그래서 이 안식일은 주인에 맞게 주인의 일을 하는 거예요. 내 일은 쉬고 누구의 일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 거예요. 따라해 보세요. 내 일은 쉬고 하나님의 일을 한다. 그게 안식일이에요. 반대로 오늘날 사람들이 안식일을 쉰다니까 하나님의 일도 쉬는 걸로 생각하는 거예요. 아니에요. 내 일은 쉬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게 안식일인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에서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언약의 조건의 그 율법을 속박의 멍에로 생각한 거예요. 아, 이거 왜 이래? 귀찮은 거야. 뭐 하자고 하니까 귀찮고. 그는 방종에 기울어져 그가 좋아하는 것을 행할 자유 외에는 아무것도 바라지 않았다. 똑같이요. 네, 오늘날 자기 마음대로 하고 싶은 것, 안식일날. 안식일날은 여러분들 마음대로 하는 날이 결코 아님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그에게는 권세와 부귀, 잔치와 연락이 행복의 전부였다. 아, 그렇죠. 권세와 부귀, 잔치와 연락이 그의 행복의 전부였다. 두 명 부인 얻었어요. 예쁘다고 안 예쁘다고? 예쁘다고. 미스 코리아 출신. 그러니까 이 에서도 참 그 이 미모에 빠져가지고 여색에 빠져가지고 이렇게 사는 것입니다. 얼마나 걱정입니까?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그는 그의 거친 방랑 생활에 제재받지 않은 자유 가운데서 자만하였다. 이것이 다섯 가지가 에서가 살아온 그러한 삶의 환경인 것입니다. 그러니 그는 하나님보다는 이런 종교 생활보다는 뭐가 더 좋은 거예요? 일반적인 세속적 삶이 훨씬 좋은 거예요. 그러니 이 에서가 하나님의 주시는 그 장자의 명분을 이어받을 수 있을까요? 이어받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야곱은 다음 시간에 하십시다. 야곱은 이제 정말 원했던 게 뭔가, 그거를 또 다음 시간에 좀 계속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에서의 아버지 이삭이 그의 별미를 즐기려 하다가 그 아들을 시험 가운데 빠뜨렸고, 또 그의 어미가 하나님보다 앞서가는 삶을 실행함으로 말미암아 그 아들 야곱을 한평생 어려운 가운데 빠뜨렸던 그 부모의 잘못된 행동을 오늘 우리가 알게 되었습니다. 저희들 그 이삭과 리브가의 잘못된 행동의 절차를 따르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으로서 하나님보다 앞서가지 않는 그러한 행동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들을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들의 삶이 늘 겸손하며 우리들의 삶이 우리의 주인이신 주님으로 최고로 모시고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해주시기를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